유튜브에서 본 대로 고기에 핏기를 먼저 빼줍니다. <laughs> 오씨, 우, 뭐고? 어, 유튜브에서 본 것보다 고기가 굉장히 두께가 얇네요. 제가 본 거는 두꺼운 고기용이었는데 결국 똑같은 고기니까 신경 안 쓰고요. 해줍니다. 핏기를 빼주, 빼다 닦아줘야 된다고 하네요. 닦아진가 모르겠네요. 휴지 묻는 거 아닌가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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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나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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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닦여져 나오긴 합니다. 어우, 쉣. 맞길 바라며. 어우. 근데 이거를 가지고 유튜브에서 본대로 해도 되나? 모르겠네요. 음, 모르겠으니까 그냥 하고요. 유튜브에서 보니까 올리브유로 먼저 재워주고 큰 소금을 송송송 뿌려라고 했습니다. 올리브유를 가득 부을 겁니다. 맞는지 모르겠네요. 살짝 큰일 난 것 같긴 한데 모르겠고요. 큰 소금을 넣어줘야 됩니다. 근데 제가 가진 건 엄청 얇은 소금이네요. 똑같은 소금이니까 신경 안 씁니다. 결국 짠맛. 큰 소금을 해라는 취지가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거 안 따지고 많이 넣어줬습니다. 짜면 큰일 날 것 같은데. 이렇게 재워두면 됩니다. 재워둘 데가 없어서 여기에 용기에, 어우, 보기 이상하다. <clears throat> 이제 대망의 불을 올릴 예정입니다. 큰일 났다.
고기를 구울 때는 카놀라유를 통해서 발열점을 올려줘야 됩니다. 유튜브에서 봤죠? 얼마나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또 많이 해줍니다. 완전 기름 파티네. 잘 크고 있죠? 스킨답서스. 기름이 기름이 이제 끓어서 연기가 날 때까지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자취방은 좁기 때문에 창문을 열어줍니다. 창틀이 얼었군요. 끓어라. 왜 가위로 퍼지노? 씨. 너무 많이 넣었나? 맞는데. 시간이 나는 것 같으니까 야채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할 건 없고요. 씻어서 잘라만 놓을 겁니다. 사실 고기도 맛있지만 야채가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. 오늘 산 거는 버섯은 안 샀고 마늘이랑 양파만 샀습니다. 그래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라서요. 기대가 됩니다. 양파는 레스토랑에서 파는 것처럼 잘라줍니다. 양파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군요. 거의 뭐 사과죠, 양파는. 음... 마늘도 대가리를 날리고, 어휴! 어이. 반 토막을 내줄 겁니다. 기름이 원래 이래 빨리 안 끓었나? 잘못됐나? 졸이네요.
양파를 반쪽을 내고 있습니다. 와우. 오. 기름이 온도가 오른 것 같은데 제사할 때 튀김 튀기는 냄새가 나네요. 제대로 된 거 맞나 이거? <laughs> 칼질 다 했고. 어휴! 피신. 기름이 아까 살짝 튀었습니다. 근데 이게 연기가 살짝 오를 때 해라고 했으니까 This is time인 것 같습니다. 기름이 너무 많은데? 큰일 났다. 아무튼 이제 고기를 올릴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올려도 되나? 아씨. 올려보겠습니다. 일 분, 일 분. 어. 맞나 이거? 어, 왜 이렇게 빨리 구워지지? 한 번만 더. 어, 무서워. <laughs> 버터는 없고요. 기름에만 구울 겁니다. 오, 그럴싸해 보이는데? 오, 올려야겠다. 뜯어서, 뜯어서. 오, 가위가 필요합니다. 나이스. 나가자. 나가자, 고기들아. 어, 야채를 굽겠습니다. 고기 어디 놔두지? 다 들어가라. 어우, 어우. 불을 좀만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집게가 안 편하네요. 고, 고기를 구웠는데 피가 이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겁니까? <laughs> 문제인 것 같은데.
야채는 한 군데 모은 다음에 고기 한 번만 더 구워야 될 것 같아. 피가 너무 많이 나와. 무서워. 재밌다. 근데 제사 요리처럼 키친타올 위에 올려야 되나? 근데 레스토랑에서는 그렇게는 하진 않는 것 같고 잘 모르겠네요. 음. 오, 마늘 맛있겠, 양파 맛있겠다. 오, 예. 어. 한때 치킨집에서 알바했었죠? 고등학교 때. 나름. 어휴, 그래도 무섭다, 씨. 마늘이 두꺼워서 잘 익었나 모르겠네. 큰일 났다. 양파 하나 탔고 탄 친구 치우고 바로 고기 다시 구워줍니다. 핏기가 너무 많아서. 어, 그만해야겠다. 무슨 소고기가 바싹 불고기가 돼버렸네. 어, 탔나? 쉣. 모르겠고 먹어야지.